안녕하십니까. 성령충만 연구회 이영교입니다. 오늘은 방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대부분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이라고 많이 설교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작 부분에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이란 말이 묻혀버리죠. 말씀으로 말씀을 감춰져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요. 근데 우리는 방언을 자세히 알고 방언으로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영으로 비밀을 말하기 때문이죠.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우리 안에 집이 세워진다고 보면 돼요. 어떻게 보면 영의 집을 건축하는 것이죠. 방언이 그 우리 안에 영성을 더 키우는 데는 정말 좋은 방법의 하나가 되는 거예요. 방언을 받지 않은 분들은 방언 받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방언을 달라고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되고, 방언을 이미 받은 분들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통역의 은사를 달라고. 우리가 방언도 하고 통역도 하면 나의 개인의 덕도 세우고 교회의 덕도 같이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이 있다고 하셨죠. 방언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보는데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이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은 사람의 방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람의 방언이 무엇인가? 사도행전 2장 4절부터 11절까지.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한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됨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다미아인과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빌라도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람의 방언이 무엇인 줄 알겠죠. 120명의 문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을 시작했죠. 이 방언이 놀라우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갈릴리 어부들이고 배움이 짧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외국어를 배울 시간도 없었고 그럴 장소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게 되는 거죠. 여러 나라로 나가서 살던 사람들이 오순절이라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 유대로 이스라엘로 왔었던 거죠. 근데 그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친히 전도하신 거예요. 전도. 외국어로. 이 사람들이 배우지 않았는데 외국어로 자기 나라 말로 내가 태어난 곳 방언으로 말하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무슨 일이냐, 정말 이게 정말 놀라운 일 아니냐, 저 사람들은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근데 어찌 우리가 난 곳 방언으로 말을 한단 말이냐, 이렇게 놀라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제자들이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어요. 하나님의 큰 일이라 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런 모든 구약에서부터 이르기까지 선지자를 보내고 어떤 계획들 그런 거 하나하나 얘기를 다 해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건데 예수님이 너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실 십자가에 돌아가실 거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보면 될 수 있죠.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 유일신 하나님을 믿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갈릴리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방언으로 말하는 걸 듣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란 말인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니 안 믿을 수가 없죠. 그 사람들이 언어를 배우지 않았는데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자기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모국어로 각 지방에 살든 각 나라에 살든 그 나라의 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깜짝 놀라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게 본다면 이거는 그 제자들이 전도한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친히 오순절이라는 이 절기를 기다려서 각 나라에서 그 경건한 유대인들이 오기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 시기를 기다렸던 거죠. 이 때를 기다렸다가 성도들이 120명의 문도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그곳에 강한 바람 소리를 나게 하시고 온 집에 그 강한 바람 소리가 가득하게 하시고 그 각 사람 머리 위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성령의 불을 주셨죠. 그리고 그 불로 말미암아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죠. 그리고 뜨거워졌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에서 막 방언이 나오는 거죠. 자기도 뭐라 하는지 몰랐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동시에 방언과 방언 통역을 같이 받은 제자들이라면 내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았을 것인데 받지 않은 분들은 내가 무엇을 말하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근데 그 주위에 경건한 유대인들은 알았죠. 그들이 통역을 받은 게 아니고 그 자기네들이 쓰는 언어를 쓰기 때문에 야, 정말 놀라운 일이다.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우리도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 깜짝 놀라지 않겠어요? 마찬가지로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방언에 대해서 많이 오해했었는데 이제는 사람의 방언이 전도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친히 그 사람들에게 방언을 주시는구나, 방언의 은사를 주시는 거구나, 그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셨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리고 방언을 하시는 분들은 방언으로 많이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방언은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과 또 달라요. 마음으로는 대부분 우리가 어떤 거 필요한 거 달라고 필요한 거 구할 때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거 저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마음으로 내 생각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 방언은 영으로 하는 거예요. 영으로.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처음에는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는 천사의 방언을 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영의 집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세워지는 거죠. 그리고 육체로 가까이 있던 그 나의 몸들이 점점 방언을 말함으로써 성령의 몸으로 점점 더 성화되어 가는 거죠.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더 강해지게. 그리고 성령님께서 언제 어디서든 쓰실 수 있는 몸으로 점점 변화되는 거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계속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면 좋아요.
영으로 찬양도 하고 마음으로 찬양도 하고, 그래서 많은 기도를 하되 방언을 더 사모하시고 방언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방언으로 더 많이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내 안에 더 강하게 더 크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그런 영적인 능력들이 점점 내 안에 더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어떤 신령한 은사들도 더 받을 수 있는 몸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방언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방언은 외국어입니다. 외국어. 외국어 한다고 해서 크게 놀랍지 않을 수도 있지만 배워서 외국어 하는 것과 배우지 않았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외국어를 한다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 외국어를 통해서 내가 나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고 그 외국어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우리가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지에 갔을 때 외국 아프리카어를 하나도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이 필요하시면 그때 또 강하게 우리에게 말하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을 사모하시면서 방언 받기를 더 사모하시고 많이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어느 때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께서 필요하시고 우리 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